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음, 신의 판단이신데요. 이것 또한요. 우리가 그런 말을 하신 적 있죠. 드라마에서요. 신의 판단인가, 신의, 신의 뭐 배려인가, 신의 실수인가, 이런 말씀처럼 하시는데요. 요건 말 그대로 본인에 대한 어떤 업식의 작용을 좀 많이 하는 거거든요. 직업, 사업, 우리가 학업 이래 표현하듯이요. 나는 살아오면서 만약에 그림이나 어느 쪽으로 참 좋았는데 부모나 어떤 분들로 의해서 본인이 그림을 못하고 그냥 공무직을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것처럼 이게 업식으로 주어졌대요. 내가 이 세상에 와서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만약 본인이 어떤 길을 들어오시면서 신의 판단에서 이 사람이 요 판단에 요번에 이렇게 했었으면 사업이 승승장구하여서 오히려 이 사업이 국제적으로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회장이 끝까지 고집을 피울 때가 있단 말이에요. 절대 하지 말라고 그 많은 장들이 말리는데도 회장이 끝까지 하겠다 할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서 와야 되는 우리가 회사들도 계열회사들도 많이 넘어지는 게 있잖아요. 요 한 사람의 판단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뭐냐면 신의 내린 판단보다는요, 본인이 어떤 업식의 작용으로 해서 끝까지 남의 말을, 장의 말을 안 듣고 본인의 그냥 고집으로 밀고 가면서 이걸 분해시켜 버리는 거거든요. 요렇게 되는 원인들이 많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다른 사람이 볼 때 절대 여기 이 회사하고 어떤 체결을 하거나 만약에 이 지금 회사의 어떤 수주를 받으면 큰일 난다, 사장 이거 하면 안 된다라고 말리거든요. 근데 이 사장이 자기는 자기 판단으로 볼 때는 분명히 이렇게 되면 우리 회사가 중소기업이 될 것 같아. 그러면서 남의 말을 절대로 안 듣고 또 let's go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이 양반은 그렇게 했음으로 해서 중소기업이 또 된 사람이 있어요. 이게 과연 뭐냐? 우리가 정말 신의 주시는 배려인가 신의 주시는 실수인가 싶을 때 있는데, 이럴 때는 이것 또한도 이 사람의 업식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자기와 맞는 어떤 철에 관련되었던 목재와 관련되었던 요런 사업을 하시면서 요 분은 이렇게 성공의 가도를 가기 때문에 다른 사람, 자기와의 어떤 연분에 자, 이 사람 보고 만약에 A라는 이 사장 보고 절대 하지 마라 했던, 말렸던 수많은 사람들은 이 사람의 어떤 악연이었겠죠. 보면 만약에 이 사람들 말을 다 들었다면 이 사람은 중소기업을 절대로 못했거든요. 그런데 자기 스스로 이 판단을 내려서 했어. 그리고 이게 뭐냐? 이 사람은 복이라는 업을 지어놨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에게 맞는 철사업이 되었던 목재가 되었던 이게 승승장구가 되었고 자기 옆을 가로막던 사람들이 서서히 떨어져 나가버리는 거거든요.
우리가 그래서 신에서 보시는 거는 누구의 눈을 가리는 게 아니라 어느 날 하루 단 한 번의 그 판단이 그 사람을 승승장구하게 만들어낼 때가 있잖아요. 별 볼 일 없는 음식점에서 어느 날 누군가 정말 맛있는 음식을 먹고 가서 저희들이 이렇게 좀 올려도 됩니까? 괜찮습니까? 이렇게 에스엔에스나 알려줘도 괜찮습니까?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르시는 할머니들이나 아줌마들 같은 경우는 알아서 하소 이럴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게 계기로 이분은 굉장한 또 확장 성공이 되거든요. 이게 본인이 그때 되어서 받아지는 운때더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신에서 주는 어떤 판단들은요, 때로는 두 가지의 항상 물결을 열어놨어요. 요 판단을 내리면 실패가 될 때 있고 요 판단을 내리면 성공할 때가 있거든요. 오롯이 이 작용은 누구의 작용이냐면 나에게 오는 이 업식이라는 거거든요. 지금은 고통인 것 같아도 지나고 나면 본인에게 말할 수 없는 축복이 올 때가 있고요. 지금은 어마어마한 행복하고 웃음길이 삼백육십오 일 널려 있는 것 같은데 지나보면 그 자국이 꽃길이 아니었고 암흑길이었구나 하고 본인이 고통과 통탄의 세월을 지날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판단의 어떤 선했을 때 복을 받으시려면 누누이 제가 얘기하는 거, 본인들의 업장 소멸이 되어야 됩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어느 분이든 상관없이 본인들이 기도에 매진을 하시라 이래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었을 때 때로는 나에게 주어졌던 어두운 과거의 업이 복으로 돌아가서 선업으로 돌아가는 거고, 그래서 나만 사느냐 나의 주위 사람들도 편안하게 사는 거거든요. 우선 그것이 안타깝다고 본인들이 거두어 줄 것도 아니고요. 우선 이것이 돈이 안 된다고 아니다 하고 본인들이 미룰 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신에서 본인에게 어떤 복을 주든 업을 주든 이거를 안고 갈 수 있는 거는 내가 지어놓은 복식대로 간다. 오늘도 하늘 보고 업장소멸, 땅을 보고 업장소멸 이렇게 살아가시면 신이 당신에게 선물을 주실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